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이렇게 창의성을 발휘하는 거죠. 이제 나의 창의성을 가족끼리도 볼게요. 자, 집에 기르는 양이, 고양이까지 집사님, 견주님을 따라서 열심히 예술적 창의를 발휘하네요. 굉장히 좋아 보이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렇게 동료, 상하 직원들하고 이렇게 지내고, 사업에서도 거래처랑 뭐 직원들하고 이렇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지 않을까 보이고, 연애운에서도 정말 재밌게 보낼 것 같아 보입니다. 쥐띠 오늘 운세에서 이렇게 창의성을 발휘하라 해가지고 열심히 발휘하고 연구하고 재밌게 즐거운 시간, 이 카드처럼 이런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Accept Love, 사랑을 받아들여라. 보기 어떻게 보이세요? 초콜릿을 만드는 것 같아 보여요. 가족끼리도 이렇게 음식 만들고 이렇게 많은 가마솥에 이렇게 할 때는 큰 뭐 대소사 이런 즐거운 날이 아닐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직장에 좋은 일, 뭐 잔치, 뭐 학교 같으면 개교 기념일처럼 회사 창립 이런 거고, 사업운에서 이렇게 사랑이 넘쳐가지고 어떤 선물들을 거래처에 보내야 될까 이런 걸로 보이네요. 연애운에서는 두말 할 나이 없이 사랑이 정말 날아가서 정말 하트하트 뽕뽕이네요. 소띠 오늘 운세에서 Accept Love, 사랑을 받아들여라. 그 고양이도 초콜릿을 주인님하고 만드는데 이제 거들어주고 있네요. 정말 행복하고 다정하고 좋아 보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기도를 하고 원하라 나왔네. 기도를 하고 원하라. 이제 그 물가에 이제 동전을 놓으면서 기도하는 것 같아요. 가족끼리도 기도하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원해야 되죠. 말을 해야 하니까 어려우면 어렵다고 이렇게 하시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애로사항이 있으면 기도를 하고, 뭐 회의할 때 건의사항이나 이런 발언권을 하시고 도움을 요청하시고, 사업을 해서도 힘들고 이러면 어떻게 최선의 방법을 찾아보시고, 요즘은 자영업이 굉장히 다 힘드니까 어떤 큰 뭐 뾰족한 방법은 없겠지만 긍정 마인드로 어떻게 잘 헤쳐나가는 수밖에 없겠죠. 연애운에서도 내가 원하는 상대방을 하고 잘 이루어지게 기도를 한다거나, 지금 상황이 냉전이라면 화해하게끔 해달라고 기도하셔도 되겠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내가 원하는 걸 기도하라.
꾸준히 기도하고 뭐 기도해서 되겠냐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좋은 에너지, 좋은 기운을 불러드리고 나의 입으로 행하는 대로 이루어질지라니까 복 있는 말, 행복한 말만 이렇게 중얼거려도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자, Sun and Star죠. Sun and Star. 동시에 하늘에 태양하고 달은 이제 동시에 안 뜨지만 적재적소하게 가족끼리도 이런 Sun and Star니까 다 강렬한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이 아닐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선 아니면 스타니까 태양하고 이제 스타니까 만만치 않겠죠. 아버지하고 어머니 이런 상황이겠죠. 연애운에서도 동등한 입장, 아버지, 어머니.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Sun and Star가 나와서 낮에는 태양빛에 이제 비춰주는 걸 감사함을 드리고 밤에는 이제 밤하늘의 별 스타를 꿈꾸면서 요렇게 태양과 스타, 나 태양이고 싶어, 스타이고 싶어, 그리고 빛나고 싶어, 태양빛 아래서 나를 보호받고 싶어, 이런 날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계절마다 이런 게 있죠. 굉장히 굉장히 좋은 카드, 행복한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계절마다 이런 생기는 소득이잖아요. 그러면 건강은 보면은 제철 음식, 제철 과일 먹으면 좋다잖아요. 그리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제철에 맞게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맞게 그거에 잘, 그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풍요로운 걸 형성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사시사철 같이 이제 재미가 있고 즐겁고 행복한 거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사계절 내가 이제 소득 결실할 거 있으니까 얼마나 이제 풍요롭고 행복한 거예요. 지금 봄 되면 또 어떤 봄에 대해서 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고 여름에도 있고 하니까 굉장히 이제 오늘 행복한 이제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joy and 웃음과 슬픔의 차네요. 자, 지금 차를 들고 이 소녀가 거울을 바라보면서 거울에는 이제 웃는 얼굴이지만 또 나의 모습은 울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끼리도 상반되죠. 웃음과 울음, 저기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고 이런 것처럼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면에서는 내가 즐겁고 웃어야 될 상황도 되고 울어야 좀 서운한 상황도 오겠고, 사업운도 웃어야 될 상황이, 예를 들어 비가 오면 우산이 많이 팔리지만 또 비가 안 오면 우산이 안 팔리고, 예를 들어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기쁜 일, 슬픈 일이 번갈아 있지 않을까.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기쁨, 슬픔, 반흉, 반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다 좋을 수는 없으니까 그치만 내가 멘탈을 강해 보이고 울음을 거두고 활짝 웃으면 또 웃음의 긍정의 에너지가 이렇게 뿜뿜 나오지 않을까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운명을 받아들여라 나왔네요. 운명을 받아들여라. 지금 마녀가 이제 빗자루를 타고 이제 운명을 주사위랑 까마귀랑 이제 양이랑 이렇게 날아가죠. 가족끼리도 어떤 운명을 받아들여라. 어떤 결정문, 어떤 이런 일이 있고 막 이러잖아. 이럴 수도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운명, 어떤 운명일까요? 부서 이동일까요? 뭐 진급일까요? 합격, 어디로 가고, 사업도 어떤 운명, 운명적으로 내가 정말 사업도 벼락처럼 잘 되는 데도 있고 또 운명처럼 또 하락한 데도 있고 어쩔 수 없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운명에 이제 순응해야 되지 않을까? 어떤 운명일까요? 운명 같은 사람을 만나는 건지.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운명을 받아들여라. 이왕 운명을 받아들일 것 같으면 정말 좋은 운명, 정말 귀인의 운명, 수호천사, 정말 행복하고 좋은 운명, 이렇게 지금 힘드니까 이런 오늘의 운세만이라도 정말 좋은 게 나와서 내 마음의 안식처가 되고 위로가 되고 행복했으면 바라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 운세는 이제 이 마법사 소녀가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이렇게 되고 싶다. 자, 양띠분들 이렇게 해보십시오. 가족끼리도 이 소녀가 꿈꾸는 거는 성, 말, 뭐 왕관, 돈, 물고기, 사랑 다 원하네요. 욕심이 많으면 또 많이 채울 수 있겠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 소녀처럼 원하는 게 뭐세요? 승진이세요? 합격이세요? 큰 대기업 입사, 공기업, 뭐 원하는 곳 승진, 사업에서도 내가 원하는 사업, 어떤 위치에 올라가고 싶은, 더 외국하고 무역을 뜨고 싶다면 그런 기도를 하시고, 원하는 기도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원하는 대로. 연애운에서도 내가 연인이 있다면 어떤 연인의 이제 더 잘되게, 더 안 좋은 습관이 있다면 이렇게 고쳐주게 서로 우리 오래가게 해달라든가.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내가 원하고 내가 이제 꿈꾸고 있잖아요. 그리고 있잖아요. 생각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다 이제 현실로 이루어지게끔 기도를 하면 어떨까? 오늘은 이렇게 봐드릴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호흡과 명상이죠. 호흡과 명상. 이제 외국의 마녀들은 이래 양이 고양이들하고 많이 같이 지내는 것 같아요. 가족끼리도 호흡과 명상이니까 편안하니 릴렉스하니 눈을 감고 또 눈을 감았죠. 숨을 깊게 내뱉고 들이마시고 막 이렇게 해보시면 편안할 수 있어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호흡과 명상을 즐기라는 사인이 나왔어요. 오늘은 틈틈이 쉬는 시간이라든가 재택근무도 하고 집에 쉬시는 분도 계시고 뭐 발령이라든가 이런 거 기다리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러면 명상, 호흡과 긴 호흡과 명상을 해보시면 편안하고 머리가 복잡하고 이런 게 잠깐이나마 좀 우리가 고뇌잖아요. 살아가는 자체가 이제 힘든 것을 잠깐이나마 명상과 호흡을 하면서 날려보내시길 바라볼게요. 연애운에서도 내 연인하고 잘 되고 싶으면 잘 되게 기도를 해보시고, 안 되고 있다면 잘 되게끔 이제 편안한 릴렉스 명상을 해보는 걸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호흡과 명상이 나와서 호흡과 명상을 해서 편안한 하루 한번 보내보십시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이제 씨앗을 뿌렸죠. 여기에서도 이 소녀랑 양이랑 너무 귀엽네요. 우리가 뭐든지 할 때 금방 소득이 있는 거 아니죠. 가족끼리도 지금 취업을 못한다, 뭐 돈을 못 벌어온다, 능력이 없다 이런 거를 저기 하지 마시고 이제 씨 뿌리고 가꾸고 기다려주고 응원해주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제 신입사원이에요. 신입사원이어서 이제 첫 월급을 탔어. 이제 세월이 흘러야 승진도 하고 돈도 연봉도 많아지겠죠. 사업도 이제 새로운 아이템을 개발했어. 금방 이제 쉽게 빨리 앞서가고 급하면 안 되겠죠. 차근차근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가다 보면 정상에 가 있고 승진에 가 있고 연봉돼 있고 사업에서도 사업에 탄탄하게 이제 큰 거대한 사업을 할 수도 있겠죠. 연애운에서도 초심으로 항상 돌아가면서 갖고 보세요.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새로 심었기 때문에 가꾸고 기다리고 응원해주면 결실이 맺을 날이 오겠죠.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힐링 워터가 나왔죠. 이거는 정말 고마운 물, 감동의 물, 행복의 물이에요. 가족끼리도 물에 감사함을 드려야겠죠. 우리가 물, 옛날에 저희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물 사 먹는다는 말이 나왔을 때는 정말 콧방귀 끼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에 다 물 사 먹잖아요. 그죠? 정수기에 물 회사가 얼마나 많아요. 가족끼리도 이런 감사의 물, 어떤 힐링 물, 그러면은 물 어떤 걸까요? 뭐 맛있는 국이라든가 음료수, 뭐 물 이런 거 한번 드셔보든가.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워터 힐링, 힐링 워터가 나와서 동료들끼리 뭐 커피 한 잔이나 뭐 좋아하는 각자 음료수 이런 걸로 힐링을 해보시고, 사업에서도 직원들끼리 음료수나 맛있는 걸 한번 이렇게 하면 어떨까. 오늘의 이제 의식으로 나왔으니까 개띠에서 연애운에서도 이제 물이 뭐 음료수라든가 그 물 깨끗 좋아하는 음료수, 좋아하는 그 뭐 과일 주스 이런 거 많잖아요. 자기 기호에 맞게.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힐링 워터가 나와서 물로 한번 힐링을 해보세요. 샤워나 목욕으로 이제 그 향기 좋은 이런 향수 같은 것도 해서 힐링을 해보시든가, 이제 좋아하는 음식물이나 음료수 이런 차로 한번 힐링해 보시는 날로 한번 보내보십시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이제 겨울잠을 자면서 힐링하라, 회복하라. 이제 고양이하고 이제 겨울잠을 자겠죠. 가족끼리도 너무 지금 빨리 나가려 하지 말고 휴식 타임, 쉬는 시간이 아닐까, 브레이크 타임이 아닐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열심히 달려가지 않았나, 사업도 너무 이랬다면 잠깐 쉬어라, 브레이크 타임, 쉬는 시간, 휴식을 취하라, 나의 건강을 살펴라. 연애도 너무 열정적으로 만났다면 잠깐 텀을 둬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겨울잠을 자는 명상이 나왔기 때문에 너무 좀 쉬었다 가라, 천천히 가라, 명상하라, 내 몸을 살펴라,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행복 구독자님 항상 좋은 일 가득하세요.